너희들을 지금 당장 아이스크림 공장으로 집어넣겠다! 아, 정말 추워. 아이스크림 공장은 진짜 춥구나. 장난감 구독, 댓글도 그럼 시작!
탐구생활 좋아요, 알림도 시작!
아, 드디어 오늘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공주 파티!
어, 맞아, 맞아.
이든, 나 어때? 공주 같아?
어, 마치 어, 모모공주. Shall we dance?
좋아요.
딴딴딴딴딴.
어, 이든, 근데 너도 진짜 왕자님 같다.
고마워. <laughs> 아, 모모, 우리의 이 커플 아이템을 빼놓고 갈 뻔했잖아.
맞다, 맞다. 그럴 순 없지. 안경을 빼놓고 못 가지. 짠! 어, 이든, 근데 이 아이스크림 뭐지?
엄청 맛있어 보이는걸?
좋아, 우리 한번 먹어볼까?
좋아. 음, 음.
음, 맛있어. 남의 허락도 없이 아이스크림을 먹다니! 너희들을 지금 당장 아이스크림 공장으로 집어넣겠다!
모모, 어, 나 너무 추워.
아, 정말 추워. 아이스크림 공장은 진짜 춥구나.
아, 이래서 아이스크림이 안 녹나 봐. 어.
맞아, 먹고 싶지도 않아.
어.
추워. 어?
모모, 이거라면 추위를 녹일 수 있을지도 몰라.
어, 이거 그 따뜻한 손난로 아니야?
어, 맞아.
어, 좋아, 이든. 어, 이걸로 우리 몸을 녹이자고. 아, 따뜻하다.
얘들아, 나도 추워. 나도 난로로 감싸줘.
이거 뭐야, 이거?
이건 무슨 소리야?
방금 아이스크림을 말하지 않았어?
어, 맞아. 어,
난로를 감싸달래. 우리 난로를 따, 난로로 따뜻하게 해주자. 어? 이거 뭐야?
열려.
에? 응? 뭐야? 대박! 뭐야? 어? 어? 인형이 나와! 대박!
엄청, 엄청 예쁜 인형이야.
와! 되게 예쁘다. 이 아이스크림 안에서 이렇게 예쁜 인형이 나왔어.
맞아.
난 인형이 아니라 아이스크림 나라의 공주님이야. 마녀가 우리를 냉동 창고에 넣어놔서 다 얼어버렸다고. 우리 좀 풀어줘, 응? 그럼 나도 너희들을 이곳에서 나가게 해줄게.
어, 그러면은 우리가 이 아이들을 풀어주자.
어, 좋아.
그지? 우리가 어떻게 해주면 돼?
이 박스를 하나씩 다 열어줘. 내 친구들을 구해달라고.
이든, 이건가 봐. 이 안에 이 공주님의 친구들이 있나 봐.
어, 이거 열기만 하면 다 공주님처럼 변하는 건가?
응. 그럼 우리 한번 열어볼까?
어, 좋아.
우와, 상자를 열자마자 향기가 나와.
어, 맞아. 엄청 달콤한 향기가 나.
그치?
어.
우와, 이든은 이렇게 초콜릿 아이스크림이네?
우와. 어, 이거 먹고 싶은데 우리가 구해줘야겠지?
당연하지, 먹으면 안 돼.
그럼 내가 한번 구해볼게.
어, 엄청 예뻐. 와!
이든, 근데 이건 뭐지? 이건 액세서리인가 봐.
아, 그런가 보다.
머리에 이렇게 끼우는 핀 같아. 우와!
엄청 예뻐.
진짜 예쁘다. 이건 뭐지? 여기 끈이 있어. 모자 같아. 우와, 모자를 씌우니까 더 예쁜 것 같아.
어때?
더 예쁜 공주님 같다.
영화 속에 나오는 공주님 같아. 어.
맞아. 이든, 나는 이렇게 보라색 아이스크림 나왔거든?
우와.
우와. 이렇게 아이스크림 컵이 풍성한 치마가 되네. 우와, 너무 예쁘다.
어, 모모.
어.
이 공주님은 이렇게 예쁜 가방을 들고 다니나 봐.
우와, 그럼 여기다 가방을 끼워볼까? 우와, 진짜 너무너무 예쁘다. 꼭 이, 진짜 이렇게 입고 무도회 가서 춤을 춰야 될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그지?
모모, 우리 다른 친구들도 빨리 구해주자.
응, 좋아. 이 모자도 씌워주고.
이것도 되게 달콤한 향이 난다.
맞아, 초코향이 나고 되게 머리 빗는 걸 좋아하는 공주인 것 같아. <laughs> 모자도 씌워줄까?
어, 좋아.
짜잔.
모모, 그럼 내가 이번엔 이 노란 색깔 아이스크림을 한번 열어볼게.
응, 좋아.
마치 미녀와 야수의 벨 같아.
맞아, 맞아. 어, 이건 뭐야?
이거 머리핀인 것 같은데?
와, 머리 핀을 한번 꼽아줄까?
어, 좋아.
이든, 근데 얘도 이름을 지어주자.
어. 음, 얘는 레몬 향이 나니까 상큼해. 어때?
오, 좋아, 좋아. 진짜 잘 어울린다.
어, 모모, 그럼 우리 나머지 이것도 한번 열어보자.
이 아이스크림은 왠지 이든이랑 잘 어울리는 공주님이 나올 것 같은데.
그런가?
응. 와, 진짜 너무너무 예쁘다.
어.
메론 공주야, 메론 공주.
나 얘 이름이 떠올랐어.
뭔데?
로나 어때, 로나?
로나?
응.
왜 로나야?
메론아 해서.
대박! 이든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어? 완전 재밌는데? 좋아. 그럼 넌 이제부터 로나 공주다. 로나 공주는 이 파랑 색깔의 백이 나왔거든? 오, 진짜 예쁘다. 그리고 이 아이한테도 모자를 씌워줘 볼까? 얘네들은 이 아이스크림 모자가 특징인 것 같아. 그지?
어, 맞아. 어, 이렇게 보니까 다들 영화 속에 나오는 공주님들 같다.
맞아, 진짜 예쁘다. 그리고 있지, 있잖아. 내가 생각해봤는데 이게 이렇게 책상에 그냥 올려놔도 되게 예쁠 것 같고 또 이게 만약에 먼지가 묻을 수도 있잖아?
어. 어, 맞아.
그럴 때는 그냥 이렇게 다시 안으로 집어넣으면 될 것 같아.
아, 그러면 내가 어디 가지고 가서 놀고 싶으면 이렇게 해가지고 가면 되겠다.
그치? 이 상태로 그냥 가방에 넣어, 넣어 다니는 거야.
어, 괜찮은데?
<laughs> 진짜 이렇게 짠 하면 여는 그런 서프라이즈 인형이 진짜 맞는 것 같아. 너무 예쁘다, 그치?
어, 진짜 예쁘다.
진짜 이 인형들이랑 있으니까 우리도 빨리 아까 가기로 한 공주 파티 가고 싶지 않아?
맞아. 어, 빨리 가고 싶다. 어,
아, 근데 아까 우리 풀어준다고 하지 않았어?
맞아.
우리가 이렇게 다 풀어줬는데 어떻게 할 거야? 빨리 내보내줘.
빨리 내보내줘. 우리 파티 갈래.
고마워. 너희들 덕분에 내 친구들도 다 공주로 돌아왔어. 그럼 우리 아이스크림 궁전으로 초대할게. 같이 가자.
와, 진짜? 와, 신난다, 아이들. 그럼 우리 아이스크림 궁전에 가서 한번 공주 파티를 해볼까?
어, 좋아. 거기 가면 아이스크림도 많겠지?
그리고 예쁜 공주님들도 많을 거야.
어, 너무 좋다.
빨리 가자!
아, 빨리 가자.
<laughs> 어, 이든!
모모.
우리 옷이 돌아왔어!
맞아.
어, 어, 그리고 여기는 아이스크림 궁전 같아.
어, 엄청 아름답다.
맞아, 여기 공주님들도 너무 예쁘다, 그치?
어, 모모.
응.
어디서 음악 소리가 들리지 않아?
어, 맞아. 와.
모모, shall we dance?
오, 좋아. 음. <laughs>